안녕하세요. 믿을 수 있는 중고 화물차를 소개하는 골든트럭입니다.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셀프로더 차량 한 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량은 주행거리 40만 킬로미터로 중고 화물차 기준에서는 연식에 비해 주행이 적은 편인데요. 무엇보다 화물차는 정비 상태가 정말 중요하죠. 특히 적재함 작동 상태 그리고 엔진 상태는 꼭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다행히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꾸준한 관리만 잘해주시면 앞으로도 충분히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또한 차량 등록이나 이전 절차 같은 행정적인 부분도 처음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니까요. 걱정 마세요. 실매물 확인이나 시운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중고 셀프로더 좋은 조건에 찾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영상 속 차량 또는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